네, 안녕하십니까. 검사를 검사하는 변호사 모임 상임대표 오동현 변호사입니다. 어, 저희는 오늘 정치검찰의 보복, 보복수사를 강력히 규탄하며 우리 송영길 대표님의 보석 청구를 인용하, 인용을 촉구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정치검찰의 무리한 구속수사와 표적기소가 끝내 우리 대한민국 사법정의와 민주주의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어, 송영, 송영길 대표님의 어, 구속에 있습니다. 송영길 대표는 전당대회 이른바 돈봉투 사건으로 표적이 되었으나 법원은 일 심에서 명확히 무죄를 선고하였습니다. 이는 정치검찰의 억지 기소와 여론몰이가 얼마나 허술하고 무리했는지를 보여주는 결정적인 장면입니다. 그럼에도 정치검찰은 송영길 대표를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탄압하고 억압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전혀 성격이 다른 먹사연 후원금 사건이라는 별건 수사를 통해 기소를 했고 일부 유죄가 선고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수사는 본래 정치검찰의 사건과 아무런 직접적 연관도 없는 불법적인 별건 수사였으며 정치적 목적에 따라서 기획되고 확장된 대표적인 정치 보복성 수사라는 의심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치검찰은 송영길 대표의 보석 청구마저도 끝까지 강하게 반대하며 구속 상태에서의 재판을 강요하고 있, 강요하고 있습니다. 이는 명백한 방어권 침해이며 헌법과 형사소송법이 보장하고 있는 불구속 재판의 원칙을 정면으로 부정하는 태도입니다. 우리 형사사법제도는 불구속 수사 및 재판을 원칙으로 하고 있고 무죄 추정 원칙을 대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형사소송법 제구십오 조는 보석 청구가 있을 경우 법원이 이를 적극적으로 검토해야 함을 규정하고 있으며 형사소송법 제구십육 조는 도주나 증거인멸의 우려가 없는 경우 보석을 필요적으로 허가해야 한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송영길 대표는 야당 대표로서 국민 앞에 신분과 거처, 활동을 모두 드러내고 있으며 스스로 프랑스에서 귀국하여 수사 및 재판에 적극적으로 임하였습니다. 송영길 대표는 도주할 이유도 증거를 인멸할 의사도 전혀 없으며 오히려 다툼의 여지가 많은 공소사실에 대해 방어권 보장을 위해서라도 불구속 재판이 꼭 필요하다고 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계속된 구속 상태를 여-, 유지하려는 정치검찰의 태도는 정치적 목적이 아니라면 결코 설명될 수 없는 이례적 형태이며 불법적인 검, 검찰권 남용에 해당한다고 할 것입니다. 이에 우리는 법원이 더 이상 정치검찰의 눈치를 보지 말고 헌법과 형사소송법에 따라 독립적이고 정의로운 판단을 내릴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송영길 대표의 보석 청구 인용은 단순한 개인의 사법적 문제가 아니라 대한민국 사법 정의와 정치 자유의 회복을 위한 시금석이 될 것입니다. 모두 아시는 바와 같이 전당대회 돈봉투 사건은 일 심에서 전부 무죄를 받았습니다. 별건 수사 먹사연 사건은 정치검찰의 보복 수사이고 불법적인 별건 수사임이 분명합니다. 야당 대표에 대한 부당한, 부당한 구속은 중단되어야 합니다. 예, 검찰은 송영길 대표의 보석 청구에 대해서 더 이상 반대하지 말고 법원은 송영길 대표에 대한 보석 청구를 즉각 인용할 것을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검사 검사 모임의 오동윤 변호사님께서 잘.